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전하자 제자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나 들을 수 없나 보다. 특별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임하나 보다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특별한 사람들만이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열려져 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모든 사람에게 부어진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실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을 보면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말씀의 은혜를 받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말씀의 은혜 받지 못하고 그냥 주무시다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에 보면 은혜 받는 분과 은혜 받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왜 그럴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이유를 보기로 하겠고요. 또 하나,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부어질 수 있을까? 풍성한 은혜를 받는 그 비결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누구에게나 주어집니다. 본문 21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누구에게나 주어진다라는 것을 말씀하기 위해 등불 비유를 하십니다. 등불 비유. 등불을 사람이 어디다가 등불을 둘까요? 당연히 방에 잘 보이는 곳에 두겠죠. 그래야 등불을 켰을 때 방이 환해지잖아요. 그 누구도 그 등불을 침대 아래, 평상 아래, 침대 아래 두는 사람이 없고, 또 그 등불을 그릇 안에다가 넣는 사람도 없죠. 그러면 컴컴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등불은 모든 방 안에 있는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환하게 비칠 만한 곳에 올려두죠. 그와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게끔, 깨달을 수 있게끔, 볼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22절에 더 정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22절입니다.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춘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됩니까? 어렵지 않나요? 저는 이 말씀을 읽고 이해가 안 돼서요. 사실 말씀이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나라 말이 어려워요. 성경 읽다 보면요, 우리나라 말이 참 어렵다는 걸 느낍니다.
이걸 쉬운 번역본으로 이 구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둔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밝히 드러나져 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특별한 사람만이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다, 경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왜 똑같이 예배드리고 똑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데 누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아 감동받고 누구는 아무런 깨달음 없이 맹숭맹숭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갈까요? 그 이유는 등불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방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끔 잘 올려놔져 있지만 그 등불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으면 그 등불을 볼 수 없는 거죠. 이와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누구에게나 다 들려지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누구에게나 허락되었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볼 수 있는 눈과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한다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눈앞에 전파가 있어요. 우리 주변에 전파가 보입니까? 안 보이죠. 우리는 전파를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전파가 있다는 걸 알아요. 전파를 잡을 수 있는 안테나, 장치가 있으면 우리는 전파를 이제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엄청나게 많은 전파가 우리 주변에 있듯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도 우리의 삶에 엄청나게 부어져 있는데 그것을 볼 수 있는 장치, 영적인 장치가 있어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볼 수, 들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23절 말씀입니다. 23절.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우리 다 귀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뭐 귀가 없어서 귀 있으라고 말씀하신 건 아니잖아요. 귀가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가 열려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평상시에 말씀을 전하시다가 이런 말씀을 많이 전하세요. 그래서 사복음서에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말씀을 한 7번 정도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교회하게 하시는 음성을 또 들으라 라고 말씀하는데요. 요한계시록 2장 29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누가 교회입니까? 저와 여러분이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영적인 귀가 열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영적인 귀가 열리기 위해서 우리가 그냥 기도만 열심히 하면 영적인 귀가 열릴까요? 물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하지만 기도한다고 해서 영적인 귀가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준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준비를 해야 돼요. 이것이 본문 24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자, 여기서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이 말씀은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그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 심쓰라는 겁니다. 그냥 말씀을 듣지 말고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 이 말씀의 의미가 뭘까? 이것을 고민하면서 또 그것을 찾아가기 위해서 애쓰면서 말씀을 들으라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다 보면 모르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럼 어떤 분들은 말씀 읽다가 모르는 단어 나와서 넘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왜요? 성경 1독을 빨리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성경 1독이 목적인 분이 있는데, 여러분 성경 1독을 목표로 세우면 안 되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가까이 하는 걸 목표로 세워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읽다가 모르는 단어 나오면 찾으시면 돼요. 예전에는 뭐 성경사전 이렇게 필요했어요. 근데 요즘에 성경사전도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핸드폰으로 검색하잖아요. 모르는 단어 나오면 성경사전 같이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읽다가 모르는 단어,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성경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말이 어려워요. 성경에 나와 있는 우리나라 말이 어렵기 때문에 그를 사전을 찾아보면 뜻을 금방 이해할 수 있는 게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읽다 보면, 성경 읽다 보면 모르는 단어 다 찾아요. 그래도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 있어요. 그때는 목사님께 물어보면 돼요. 목사님, 말씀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목사님들께서 자세히 잘 알려드릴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이제 알아가는 거예요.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해서 가만히 있다고 해서 이해가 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언젠가 이해가 되겠지 하고 계속 성경에 있는데, 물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으면 이해할 수 있겠지만 그러지가 않아요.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써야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고 해서 저절로 이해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처음 교회를 나왔을 때, 제가 청년 때 교회를 나왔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교회를 나왔는데, 그래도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교회를 나왔기 때문에 고등교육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럼 고등교육 정도 받았으면은 저는 말씀을 들으면 이해가 될 줄 알았는데 하나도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알아듣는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멍하니 있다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긴다라고 하는데 말씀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기겠어요? 아니, 일단은 말씀을 이해가 돼야 되잖아요. 무슨 내용인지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말씀을 듣는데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을 집에서 매일 30분씩 성경에 읽는 거예요. 구약은 어렵다고 하니까 신약부터 읽는데 무슨 내용인지 모르잖아요. 그럼 그거를 뜻을 알기 위해서 많이 애썼어요. 그리고 목사님께 물어보기도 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이해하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물론 제가 성경에 읽는데 모르는 부분도 많죠. 때로 넘어가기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려고 많이 애썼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놀랍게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것이 점점 빨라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전엔 설교를 들을 때 무슨 내용이 하나도 못 알아들었는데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설교가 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떤 성도님들이 이런 얘기를 하세요. 아, 목사님 말씀을 듣는데요, 무슨 내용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분들은 왜 못 알아듣느냐? 물론 이렇게 목사님의 설교를 잘 못해서 못 알아듣는 것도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아는 말씀이 없어서 못 알아들어요. 아는 말씀이. 그래서 그것은 본인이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그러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24절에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이것도 말이 어렵죠? 자, 이 말씀을 이해하려면요, 이 헤아림이라는 단어를 이해해야 되는데요. 이 헤아림으로 번역한 원어, 헬라어 원어의 원뜻은 측정, 측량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우리가 물건을 잴 때, 치수를 잴 때 자를 가지고, 줄자를 가지고 이렇게 측정하잖아요. 측량하지 않습니까? 이 측량이라는 단어가 헤아림이에요. 우리나라로 말로 헤아림으로 번역을 했어요. 그래서 이 24절의 말씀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어떠한 물건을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 자를 가지고 측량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자를 대고 측량하듯이 우리도 그 말씀을 연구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알기 위해 단어도 찾고 또 물어보기도 하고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달으려고 노력하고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그 수고 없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 우리가 노력하고 애쓰는 것보다 하나님은 은혜를 더 많이 부어주세요. 이것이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너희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기 위해서 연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그 뜻을 알아내기 위해서 애쓰면 그 애쓰는 것보다 더 많은 은혜를 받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노력하고 계십니까? 노력하셔야 돼요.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아, 집사님, 원사님 수요 사경에 나오세요. 수요 사경에 말씀을 들으셔야 좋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얘기해요. 아, 목사님 바빠가지고 못 나가요. 아, 그러시냐고. 그러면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아니면 핸드폰에 어플 받아가지고 다운 받으셔서 꼭 말씀을 들으세요. 그러면은 깜짝 놀라요. 아니, 우리 교회 그런 말씀도 들을 수 있는 게 되어 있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뭐 했다는 거예요? 관심이 안 가진 거죠. 그러니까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들을 수 있는 그걸 노력하지 않은 거예요. 우리 어떤 집사님들은 그 수요 사경에 못 나오니까 수요 사경에 또 주일 말씀을 CD로 꼭 받으셔서 그것을 일주일 동안 출퇴근하면서 차에다가 꽂고 말씀을 듣는데요. 일주일 동안 계속 반복적으로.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 위해, 알기 위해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해야 돼요. 근데 그건 전혀 안 해요. 그냥 10년, 20년, 30년 교회 나왔는데 그냥 주일 예배만 와서 앉았다 가는 거예요. 말씀을 읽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말씀을 들어도 오는 게 없죠. 깨달아지는 게 없죠.
누구 책임입니까? 내 책임이에요, 내 책임. 아, 또 듣고 아, 뭐 담임 목사님 책임이구나. 이게 아니라 우리 각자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의 은혜를 받으려면 그만큼 내가 그 말씀을 이해하려고 애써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께 부탁을 드립니다. 수요 사경의 말씀 안 들으시는 분들 꼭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벽 기도 말씀도 이렇게 인터넷으로 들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듣고 배우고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 주어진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측량하다, 이 측정, 우리가 측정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라는 말씀의 두 번째 의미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측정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이 말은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다는 뜻이에요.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찬송가 304장 이 찬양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찬양을 부르지 않았습니까? 3절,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인데 3절을 보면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뭐하지 못하네? 측량 다 못하네. 측량. 이게 바로 헤아림이에요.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요. 이 가사를 쓰신 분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크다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크다라는 것을 본인이 고백하고 그렇게 받아들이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 많이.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렇게 주일 예배에 오셨는데 오늘 주일 예배 오시기 전에 어젯밤에 주무시기 전에 아, 내일이 주일이네? 야, 내일 주일 예배 하나님, 제가 주일 예배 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은혜를 주실지 제가 기대합니다. 그러한 기대감을 갖고 주무신 분 계신가요? 아니면 오늘 아침에 나올 때 교회가 아직 나오면서 그 마음에 기대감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분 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세요. 근데 기대하는 게 적으면 하나님은 적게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측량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뭐 예배가 뭐 똑같지 뭐 기대감 없이 그냥 습관에 따라 이 자리에 앉아 있다면 그분은 그냥 그 기대감 없이 하나님의 은혜 없이 그냥 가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항상 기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많이 기대하십시오. 그럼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받을수록 더 풍성히 받게 됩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자, 이 말씀도 우리가 잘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왜냐? 아니, 하나님 너무하시네. 있는 자는 좀 뺏고 없는 자는 좀 줘야 되지 않느냐. 근데 어떻게 있는 자는 더 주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냐. 그래서 하나님 너무하시네. 그러나 여러분, 이것이 영적인 원리예요. 누가 여러분의 집에 손님이, 귀한 손님이 여러분의 집에 이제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귀한 손님이 집에 가면 여러분 뭐 하십니까? 청소해야죠, 청소. 그런데 지금까지 이사해서 수십 년 동안 청소를 한 번도 안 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청소를 한 번도 안 했는데 이제 청소해야 돼요. 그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무지무지 어려워요. 제가 대심방을 가면요, 아, 목사님 심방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왜요? 심방을 오니까 청소하니까 좋네요 그래요. 근데 오래간만에 청소하면 힘든 거예요. 그런데 일주일 전에 청소했어요. 일주일 전에. 그러면 일주일 전에 청소한 사람은 청소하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쉽죠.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으신 분들은 하나님의 은혜 받기가 쉬워요. 그러나 평상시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런 분들은 하나님 은혜 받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전에 이제 교회 사역했을 때, 전에 있는 교회 사역했을 때 어떤 남자 집사님이 찾아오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사업하시는 집사님이신데 고민이 있대요, 고민. 그래서 무슨 고민입니까? 그랬더니 본인은 사업을 하니까 기도를 참 많이 한답니다. 기도할 수밖에 없죠. 사업을 하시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래서 거의 하루 종일 기도한대요. 차 타도 기도하고 사무실 가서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는데 고민이 뭐냐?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멀게 느껴진다는 거예요. 자기는 아무리 기도하지만 하나님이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기는 하나님을 찾지만 하나님은 멀리 있는 것 같아서 답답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면 하나님과 이렇게 가까워지면서 기도할 수 있는지 이걸 물으러 오셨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듣고 보니까 그분이 기도를 많이 하는데 말씀이 없어요, 말씀. 제가 물어봤습니다. 성경 공부 해본 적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한 번도 성경 공부를 해본 적이 없대요. 그리고 성경을 읽어본 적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남성 성경 공부 오시라고, 성경 공부 참석하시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부터 매일 성경을 신약부터, 구약은 어려우니까 신약부터 읽으시라고.
근데 이분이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바쁜 사업을 중에서도 성경 공부 나와서 성경 공부하셨고 또 성경 읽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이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했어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목사님 말씀 계속 잘 듣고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 교회 홈페이지 들어와서요, 말씀을 다 들으신대요. 말씀을 통한 은혜가 이제 부어지니까 그것이 처음에는 조금 은혜 받았는데 갈수록 갈수록 많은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중에 목사님 저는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들어도 설교를 들어도 감동이 없습니다. 그냥 아무런 느낌 없이 그냥 졸다 갑니다. 그런 분 계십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예. 왜냐하면 다음에는 좀 더 은혜가 임합니다. 왜냐하면 예전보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쌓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면 안 돼요. 아, 왜 남들은 은혜 받는데 나는 은혜 못 받지? 혹시 하나님 날 버린 거 아닌가? 이렇게 답답해할 필요 없습니다. 처음 집을 청소하면 힘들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처음 은혜 받는 게 어려워요. 어느 정도 시간과 인내와 열정이 필요합니다. 수고해야 돼요. 집 더럽다고 청소해야 되는데 청소해야 되는데 청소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청소가 안 되잖아요. 청소해야 되잖아요. 힘들지만 청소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요즘에 이제 여름이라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운동하시는 분들. 자, 그러면 이제 헬스장 끊어놓고 몇 번 헬스장 갔다고 해서 여러분 몸이 좋아집니까? 아니에요. 처음 운동 시작하면요, 더 몸이 피곤해요. 더 힘들어요. 그래도 계속 참고 계속해서 운동하면 조금씩 좋아지는 거예요. 몸의 근육이 붙으면 붙을수록 피곤함이 점점 사라지고 이제 운동도 쉬워지는 거예요. 그 단계까지 뭐 해야 돼요? 포기하지 않고 운동을 해야 건강해지듯이 우리의 영적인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영도 그래요. 영적인 근육이 전혀 없으면 하나님의 은혜 받기가 어려워요. 영적인 근육을 키워야 됩니다. 영적인 근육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하나님의 은혜 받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라고 말씀합니다. 제가 이제 심방 다니면요, 우리 어르신들 제가 뭐라고 늘 얘기하시냐면 운동하시라고 얘기를 하세요. 운동. 왜냐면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프니까 자꾸만 누워만 계시려고 그래요. 그러면 누워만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운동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가만히 있으면 근육이 빠져나가요. 근육이 사라지면요, 사람이 점점 몸이 약해져요. 그래서 힘들어도 운동해야 돼요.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있는 자는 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긴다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근육을 많이 이렇게 키우면 키울수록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이 부어지고, 우리 영적인 근육을 키우지 않고 그냥 게으르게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점점 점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도 사라진다는 거예요. 더 기도하고 싶지 않고, 더 말씀 보고 싶지 않고, 더 교회 가고 싶지 않고, 영적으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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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특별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부어주시지 않아요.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은혜와 사랑을 잡느냐예요. 잡느냐. 누구에게 책임이 있어요? 우리에게 책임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라는 것은 기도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실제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 노력하고 애써야 돼요. 내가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목사님께 물어보고, 또 이렇게 책 같은 거 참고하기도 하고, 기회가 되면 성경 공부 참석하고, 또 수요사경의 새벽기도 이런 말씀들을 계속 듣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이해하려고 몸부림치고 애쓸 때에 그 말씀이 깨달아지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가만히 있다고 해서 저절로 은혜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대해야 됩니다. 기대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오실 때에 기도하고 오시고, 딱 예배 시간에 자리에 앉으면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은혜를 주세요라는 그러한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에 좋은 땅에 대해서 배웠죠. 예, 네 가지 땅이 있는데 좋은 땅, 좋은 땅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고 했어요. 좋은 땅은 무슨 땅입니까? 열려있는 마음이 좋은 땅이에요. 하나님을 향하여 열려있는 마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으려는 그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은혜는 받을수록 풍성해집니다. 처음 은혜 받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은혜를 받기 시작하면요, 점점 점점 하나님의 은혜가 폭포수같이 임해요. 그래서 영적인 근육을 키워야 됩니다. 영적 근육 어떻게 키웁니까?
각자 개인적으로 말씀을 읽으셔야 돼요. 설교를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서 또 영적인 교제, 성도 간의 영적인 교제를 나눠야 돼요. 그렇게 해서 영적인 근육이 강화되면 강화될수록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풍성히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기도합니다. 저와 여러분 영적인 근육이 많아져서 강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풍성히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 말씀을 깨닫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